기꺼이 합조. 도움이 필요한가요? 네. 할 수 있고 말고요. 필요한가요? 좋아요, 좋아. 무슨 일이죠? 준비 완료. 기꺼이 합조. 네. 도움이 필요한가요? 일하자, 일. 네. 무슨 일이죠? 할 수 있고 말고요. 네. 네. 좋아요, 좋아. 준비 완료. 필요한가요? 무슨 일이죠?
아하.
네. 일하자, 네. 일. 기꺼이 네. 합조. 도움이 필요한가요? 일하자, 일. 무슨 일이죠?
하셔 써야겠죠 그래도.
준비 완료. 네. 할 수 있고 네. 말고요. 무슨 일이죠? 도움이 필요한가요? 무슨 일이죠? 준비 완료. 좋아요, 좋아. 도움이 필요한가요? 기꺼이 합조. 네. 작업 완료.
씨, 너무 습관적으로 불만 눌렀어.
완료. 네. 할 수 있고 말고요. 네. 도움이 필요한가요? 일하자, 일. 네. 무슨 일이죠? 좋아요, 무슨 좋아. 일이죠? 네. 준비 네. 완료. 기꺼이 합조.
확실히 해피는 그거 저 블마 상대로는 디스를 좀 안 뽑다 보니까 링크 걸어놓으니까 애들이 확실히 잘 버틴다.
도움이 필요한가요? 좋아요, 좋아. 무슨 일이죠? 기꺼이 합조. 네. 네.
진짜 그것만 계속 신경 썼다.
도움이 필요한가요? 일하자, 일.
워커한테 링크, 워커한테 링크, 워커한테 링크.
네. 준비 완료죠? 할 수 있고 네. 말고요. 도움이 필요한가요? 기꺼이 합조. 할 수 있고 말고요. 도움이 필요한가요? 좋아요, 좋아. 준비 완료. 일하자, 일.
미래는 우리의 것일세 걸세.
네. 어? 대장님, 뭘 원하십니까?
그렇군.
이 죽어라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 눈은 뜨여있네.
어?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.
조언이 필요한가?
어?
진격하라!
진지를 더 건설해야 합니다. 기꺼이 합조. 뭘 원하십니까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네?
내 눈은 뜨여있네.
대장님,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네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어?
공격! 조언이 필요한가?
굴러가면 thank you지. 나 어차피 움직이는 동선인데.
그렇게 하지. 확실하겠지.
뭘 원하십니까?
그렇군.
대장님, 뭘 원하십니까?
내 눈은 뜨여있네.
대장님, 적적, 다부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조언이 필요한가?
어?
얘는 안 거네? 어떨 땐 걸고 어떨 땐 안 걸고 이 친구.
무슨 일이죠? 거기에 못 짓겠는데요. 좋아요, 좋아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네?
조심하게.
그렇게 하지.
작업 완료.
내 눈은 뜨여있네.
공격.
뭘 원하십니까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진격하라.
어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수오부, 록타르.
확실하겠지.
대장님, 뭘 원하십니까?
내 눈은 뜨여있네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대장님, 네.
조언이 필요한가?
어?
조언이 필요한가?
네.
조심하게.
대장님, 내 목숨을 어디에?
내 눈은 뜨여있네. 조심하게.
뭘 원하십니까?
아, 아, 딱 죽었네.
작업 완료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어?
공격.
네, 다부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이번에 해골이 없어가지고 삼 렙이
작업
그렇게 하지.
안되네요.
완료.
아까 됐었는데.
뭘 원하십니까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적적.
조심하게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어? 대장님.
조언이 필요한가?
도움이 필요한가요?
일하자. 네, 내 목숨.
내 눈은 뜨여있네.
어디에? 수오부. 뭘 원하십니까?
내 눈은 뜨여있네.
적적. 어? 록타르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대장님.
보는 게 곧 믿는
어? 뭘 원하십니까?
안 묶어주냐?
걸세.
업그레이드 완료.
핀드 한 마리.
조언이 필요한가?
네. 일 시간이다.
까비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대장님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네, 할 수 있고 말고요.
조언이 필요한가?
너 만화 없잖아, 니.
어?
확실하겠지.
다부. 뭘 원하십니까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대장님.
내 눈은 뜨여있네.
어? 뭘 원하십니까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대장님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그렇군.
대장님.
조심하게. 확실하겠지. 조언이 필요한가?
뭘 원하십니까?
네.
내 눈은 뜨여있네.
네. 어?
내 눈은 뜨여있네.
네.
진격하라!
어? 대장님. 뭘 원하십니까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대장님. 수오부.
조언이 필요한가?
뭘 원하십니까? 록타르. 이제 죽어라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어?
도끼를 휘두를 시간이군.
그렇군.
뭘 원하십니까?
명령은 명을 내리게.
조언이 필요한가?
적적.
준비가 끝났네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네.
작업 완료. 명령은
내 눈은 뜨여있네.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무슨 일인가?
오, 모든 애들이 다 때린다.
명령은 완료.
다리 개잘 잡았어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무슨 일인가?
그렇게 하지.
좋네.
아씨, 나 오라 찍었네, 방금.
명을 내리게.
조언이 필요한가?
도움이 필요한가요?
금이 더 필요합니다.
내 눈은 뜨여있네.
준비가 끝났네. 명령은 명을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다행이요.
내리게.
그렇군.
무슨 일인가?
알겠네. 족장이여.
돌격 준비 완료.
준비가 끝났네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말씀만 하십시오.
네. 준비가 끝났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작업 완료.
내 눈은 뜨여있네.
알겠네.
조언이 필요한가?
족장이여. 명령은
무슨 일입니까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대장님.
무슨 일인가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무슨 일이죠?
명을 내리게.
내 눈은 뜨여있네.
대지의 영혼이 날
난 인도하리라.
뭘 원하십니까?
끝났네.
조언이 필요한가?
대장님.
무슨 일인가?
무슨 일입니까?
명령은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도움이 필요한가요?
아, 뭐야, 열심히 뛰 내가
명령은
조언이 필요한가?
튀겨가지고.
좋아요, 좋아.
아, 이거 괜히 뛰었다 아까.
명을 내리게.
연구 말씀만
운명이 우리를
준비가
하십시오.
기다리네.
끝났네.
대장님.
내 눈은 뜨여있네.
어?
보는 게 곧
무슨
무슨
믿는
일입니까?
일인가?
걸세. 내 눈은 뜨여있네.
명령은
말씀만 하십시오.
조언이 필요한가?
준비가 끝났네.
너 아무 없잖아.
무슨 일인가? 명을 내리게.
우리를 기다리네.
뚜시!
명을 내리게.
그렇게 하지.
그렇지!
대지의 영혼이 날 인도하리라.
조심하게.
준비가 끝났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좋네.
확실하겠지. 내
명령은
네, 말씀하세요.
눈은 뜨여있네.
무슨 일입니까?
명을 내리게.
조언이 필요한가?
네, 족장님.
무슨 일인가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준비가 끝났네.
말씀만 하십시오.
조언이 필요한가?
명령은
확실하겠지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네, 족장님.
그렇군.
무슨 일입니까?
작업 완료. 명을 내리게. 아무도 지나갈 수 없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대지와 준비가 끝났네.
조심하게. 내 정신이 날 이끄 영혼이 날 감싸
말씀만 하십시오.
명령은 무슨
뜨여있네.
네?
일인가? 무슨 일이죠? 기꺼이 합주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끝났네. 노력을
보는 게 곧
말씀만 하십시오.
완료.
믿는 걸세.
명예가 나를 이끌리라.
그렇게 하지.
명령은 복수를 훌륭한
조심하게.
아, 그렇구만.
계획이네.
확실하겠지.
네, 족장님.
군대를 위하여.
그렇군.
네, 연구 완료.
무슨 일입니까?
내 눈은 뜨여있네.
명을 내리게.
조언이 필요한가?
명령은 명을 내리게.
조언이 필요한가?
무슨 일입니까?
준비가 끝났네.
그렇게 하지.
무슨 일인가?
내 눈은 뜨여있네.
무슨 일인가?
네, 족장님.
명을 내리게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말씀만 하십시오.
어, 여기 안 먹었어요?
울진의 복수를.
캐리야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준비가 끝났네. 명령은
네,
운명이 우리를
무슨
족장님.
기다리네.
일인가? 거기에 못 죽겠는데.
내 눈은 뜨여있네.
근심이라도 준비가 끝났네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명령은 명령은
조심하게.
화면 먹고 있다면서 있어,
말씀만 하십시오.
확실하겠지. 조언이 필요한가?
무슨 일인가? 명을 내리게.
보는 게 곧 믿는
무슨 일입니까?
알겠네.
걸세.
족장이여.
조심하게.
말씀만 하십시오.
준비가 끝났네.
조언이
무슨
좋네.
필요한가?
일입니까?
훌륭한 계획이네.
내 눈은 뜨여있네.
네, 족장님.
부름에 응하리. 내가 내나 명령은
울진의 우리를 기다리네.
명을 내리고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말씀만 하십시오.
내 눈은 뜨여 있네.
무슨 일입니까?
보는 게 곧 있는 걸세.
네, 족장님.
작업 완료. 도움이 필요한가요?
뭐야, 여기서 왜?
때리 왜안 때리님 십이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.
조언이 필요한가? 알겠다.
네, 족장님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옵니다.
부족을 위하여 말씀만 하십시오.
내 눈을 뜨여 있네.
뭘 원하십니까?
날 이끄신다.
무슨 일입니까?
조언이 필요한가? 무슨 일이? 보는 게 곧 있는 걸세.
아, 오케이.
네, 족장님.
보는 게 곧 있는 걸세.
뭘 원하십니까?
조언이 필요한가?
돌격 완료.
조심하게.
공격받고 있습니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무슨
내 눈은 뜨여 있네.
말씀만 하십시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와, 씨, 파쇼 이겼다. 처음이었다.